연기경, 연기경, 당, 당, 사문 삼장법사, 삼장법사, 현장, 현장, 한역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박가범, 박가범, 께서는 신라벌, 신라벌, 서다림, 서다림, 급고독원, 급고독원, 에 머무시면서 한량없는 무수한 성문과 보살 그리고 하늘과 사람들과 함께 하셨다. 그때 세존께서 필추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그대들에게 연기의 처음, 연기초, 과 그 차별된 이치, 차별에, 를 말하겠다. 그대들은 반드시 자세히 듣고 잘 생각하여라. 내가 이제 그대들을 위하여 분별하여 해설하리라. 여러 필추들은 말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부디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들은 듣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무엇을 연기의 처음이라고 하는가? 이는 이것이 있음으로 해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김으로 해서 저것이 생기는 것을 말한다. 이른바 무명, 무명, 은 행, 항, 위연, 연, 이 되고, 행은 식, 식, 위연이 되고, 식은 명색, 명색, 위연이 되고, 명색은 육처, 처, 위연이 되고, 육처는 촉, 촉, 위연이 되고, 촉은 수, 수, 위연이 되고, 수는 애, 애, 위연이 되고, 애는 취, 취, 위연이 되고, 취는 유, 유, 위연이 되고, 유는 생, 생, 위연이 되고, 생, 생, 은 노사, 로사, 위연이 되어서 걱정한 탕괴로운 근심번뇌를 일으키는 것이다. 이것을 순수하게 큰 괴로움에 온, 순대고온, 이집, 집, 한다고 한다. 이와 같은 것을 연기의 처음 이치, 연기초에 라고 한다. 무엇을 연기에 차별된 것이라고 하는가? 즉 무명은 행, 항, 위, 연이 된다는 것이다. 무엇이 무명인가? 무명이란 다음과 같은 것을 말한다. 즉 과거에도 암, 지, 이 없고 미래에도 앎이 없고 과거와 미래에도 앎이 없으며 안에도 앎이 없고 밖에도 앎이 없고 안과 밖에도 앎이 없으며 업, 업, 에도 앎이 없고 이숙, 이숙, 에도 앎이 없고 업과 이숙에도 앎이 없으며 부처에도 앎이 없고 법에도 앎이 없고 승가에도 앎이 없다. 그리고 고제, 고제, 에도 앎이 없고 집제, 집체, 에도 앎이 없고 멸제, 멸체, 에도 앎이 없고 도제, 도제, 에도 앎이 없으며 원인에도 앎이 없고 결과에도 앎이 없고 원인에서 생겨난 모든 법에도 앎이 없으며 착한 일에도 앎이 없고 착하지 못한 일에도 앎이 없으며 죄가 있음에도 앎이 없고 죄가 없음에도 앎이 없다.
또한 반드시 닦아 익혀야 하는 것에도 앎이 없고 반드시 닦아 익혀서는 안 되는 것에도 앎이 없으며 열등한 것에도 앎이 없고 가장 미묘한 것에도 앎이 없으며 나쁜 행동에도 앎이 없고 착한 행동에도 앎이 없고 나쁜 행동과 착한 행동에도 앎이 없으며 인연이 생겨난 육촉처, 촉처, 에도 그대로 일관하여 앎이 없다. 이와 같이 그 곳곳마다 철저하게 암도 없고 식견도 없고 확실히 진리를 아는 것, 현관도 없어서 어리석고 무지하고 우매한 것, 이것을 무명이라고 한다. 그리고 무엇이 행, 항, 인가? 행에는 세 가지가 있으니 신체에 관한 행, 신행, 과 말에 관한 행, 어행, 과 마음의 작용에 관한 행, 위행을 말한다. 이것을 행이라고 한다. 행은 식, 식, 위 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식인가? 식이란 육식신, 식신을 말하니 첫째는 안식, 안식, 둘째는 이식, 이식, 셋째는 비식, 비식, 넷째는 설식, 설식, 다섯째는 신식, 신식, 여섯째는 의식, 의식, 이다. 이것을 식이라고 한다. 식은 명색, 명색, 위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명, 명, 인가? 명이란 사무색온, 무색온을 말하니 첫째는 수온, 수온, 둘째는 상온, 상온, 셋째는 행온, 행온, 넷째는 식온, 식온, 이다. 그리고 무엇이 색, 색인가? 이는 존재하고 있는 모든 색, 색을 말하니 모든 색은 사대, 대, 및 사대로 이루어진 것, 사대종소조, 이다. 이 색, 색, 과 앞에서 말한 명, 명을 하나로 통합하여 명색이라고 하니 이것을 명색이라고 한다. 명색은 육처, 처, 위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육처인가? 육처란 육내처, 내처를 말하니 첫째는 안내처, 안내처, 둘째는 이내처, 이내처, 셋째는 비내처, 비내처, 넷째는 설내처, 설내처, 다섯째는 신내처, 신내처, 여섯째는 위내처, 위내처, 이다. 이것을 육처라고 한다. 육처는 촉, 촉, 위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촉인가? 촉이란 육촉, 촉을 말하니 첫째는 안촉, 안촉, 둘째는 이촉, 이촉, 셋째는 비촉, 비촉, 넷째는 설촉, 설촉, 다섯째는 신촉, 신촉, 여섯째는 위촉, 위촉, 이다. 이것을 촉이라고 한다. 촉은 수, 수, 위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수인가? 수에는 세 가지가 있으니 즐거움의 느낌, 낙수, 괴로움의 느낌, 고수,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 불고불낙수를 말한다.
이것을 수라고 한다. 수는 애, 애, 위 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애인가? 애에는 세 가지가 있으니 욕애, 욕애, 세계, 세계, 무세계, 무세계를 말한다. 이것을 애라고 한다. 애는 취, 취, 위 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취인가? 취에는 네 가지가 있으니 욕취, 욕취, 견취, 견취, 계금취, 계금취, 아어취, 아어취를 말한다. 이것을 취라고 한다. 취는 유, 유, 위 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유인가? 유에는 세 가지가 있으니 욕유, 욕유, 색유, 색유, 무색유, 무색유를 말한다. 이것을 유라고 한다. 유는 생, 생, 위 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생인가? 생이란 저들 각각의 중생이 그 중생의 무리에서 자신의 나갈 길에 따라 태어나고 태어나서는 몸을 나타내고 18계, 계, 12처, 처, 온, 온을 얻게 되어 생명이 생기고 나타나게 되는 것을 말한다. 이것을 생이라고 한다. 생은 노사, 로사, 위 연이 된다는 것에서 무엇이 노인가? 노, 노, 란 머리카락이 빠지고 변하며 피부는 늘어지고 쭈그러지고 온몸이 쇠약해지고 제 모습을 잃어가며 몸과 등은 구부러지고 굽으며 검버섯이 몸의 여기저기에 피어나고 숨결은 가빠지고 몸의 모양은 구부정해져서 지팡이에 의지하며 정신이 혼미하고 몸은 파리하여 줄어들고 쇠퇴하며 모든 감관은 노화하여 기능을 상실해가고 모든 행동이 부자유스럽고 몸이 썩어 들어가는 것을 말한다. 이것을 노라고 한다. 그리고 무엇이 사, 사인가? 사란 저들 각각의 중생이 그 중생의 무리에서 마침내 사라지고 없어지게 되어 목숨과 따뜻함을 버리고 그 생명이 끊어지고 온, 온, 도 버리고 죽을 때가 되어 다 없어지게 되는 것을 말한다. 이것을 사라고 한다. 이러한 사와 앞에서 말한 노를 통틀어서 하나로 하여 노사라고 한다. 이제까지 말한 것들을 연기에 차별된 이치라고 한다. 필추들이여, 나는 이제까지 그대들을 위하여 표제로 삼았던 연기의 처음과 연기에 차별된 이치에 대해 말하였다. 그때 박가범께서 이경, 경을 연설하시자 성문과 보살 그리고 하늘과 사람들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모두 크게 기뻐하여 전에 없던 일을 얻게 되었으며 믿어 지니고 받들어 행하였다.